안녕하세요. 이제 에이플러스맥이 아니라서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름을 어떻게 결정을 하든지 그대로 사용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그동안 진행하지 못했던 납땜 강좌를 진행을 하려고 해요. 재미삼아서 라디오 키트 같은 거 같이 조립해 보려고 했었거든요. 알리에서 구매를 했었었는데 갑작스럽게 폐업을 하는 바람에 오늘에서야 드디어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작업 전에 한 가지 양해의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 사무실이 아니라 집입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필수 장비들만 갖춰놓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예전보다는 조금 퀄리티나 장비나 이런 쪽 부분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좀 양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일단 진행을 좀 해보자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라디오 키트인데 아직 뜨지도 않았었어요. 제가 사실 두 가지 버전을 샀었는데, 하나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케이스가 없는 벌크형 그런 거고, 하나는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케이스도 있고 막 스피커도 있고. 이게 부품이 많구나. <laughs> 너무 스케일이 커지나? 네, 작업을 진행을 하기 전에 이렇게 부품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그냥 헤더핀, 콘덴서, 저항, 그리고 이제 스위치, 오디오 잭, 그리고 요 배터리 케이스 단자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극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딱히 사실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여기 보드에 보면은 지금 LED 같은 경우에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다이오드 같은 경우에도 극성 이렇게 나타나져 있고, 그리고 이 트랜지스터 같은 경우에도 모양 그대로 이제 있기 때문에 꽂아서 납땜만 하면은 되는 거라 사실 회로에 대한 이해가 없어도 납땜은 할 수 있는 거고, 제품 판매 페이지에 가면 완성된 부분이나 이제 회로도나 그리고 어떤 부품이 뭔지 그런 게 다 설명이 나와 있어서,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보통 요런 거를 납땜을 할 때 납땜을 하는 순서가 꼭 정해진 거는 아닌데, 가장 좋은 거는 작은 부품 먼저 납땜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사실 아무거나 납땜을 먼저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스위치나 헤드폰 잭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먼저 납땜을 하게 되면 부피가 이제 크잖아요, 다른 부품들에 비해서. 근데 이렇게 납땜해야 되는데 물론 뒤쪽에다가 납땜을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위쪽에다가 납땜을 한다거나 이제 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요 이제 인두기를 갖다 이렇게 대면서 오디오 잭이 녹아버린다거나 할 수가 있거든요. 요 부분은 이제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방법은 부품을 이렇게 삽입하고 뒤집어서 납땜을 할 때 최대한 이제 덜그덕거리지 않게 굉장히 얇은 부품들, 작고 얇은 부품들 먼저 납땜을 해주시는 게 좋고, 이런 through-hole 방식이랑 SMD 타입이랑 이렇게 섞여 있을 때는 주변의 부품들이 어떤 부품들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SMD 타입을 먼저 납땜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Through-hole 타입을 이쪽에다가 납땜을 하고 이 SMD 타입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처럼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핀과 핀의 간격이 굉장히 얇잖아요. 근데 through-hole 부품을 주변에다 꽂음으로써 얘 요쪽에 납땜을 해야 되는데 얘가 간섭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요런 케이스에서는 이 SMD 타입의 부품을 납땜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콘덴서 같은 경우 여기 띠에 이제 하얀 띠 있는 부분이 이제 마이너스고요. 그리고 이런 세라믹 콘덴서는 극성이 없습니다. 보드에 극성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LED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이제 긴 게 플러스입니다. 다리가 긴 쪽이 플러스고 짧은 쪽이 마이너스고, 만약에 얘 다리를 똑같이 길이를 내가 잘라버렸다 그러면 알 수 있는 방법이 이 넓은 부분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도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네, 이제 납땜을 시작을 해줄 건데요. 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요 SMD 타입의 부품을 먼저 납땜을 해줄 거예요. 납땜을 해야 되는데 보통 저라면 네, 이렇게 그냥 손으로 잡고 납땜을 이제 하겠지만, 네, 저한테도 살짝 불편하기도 하고요. 왜냐면 이제 부품이 이제 계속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네, 조금 짜증납니다. 이럴 때는 캡톤 테이프 같은 걸로 고정을 시켜서 이제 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한쪽씩 납땜을. 네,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게 납땜을 해줄 수 있습니다. 아마 일반 그냥 스카치 테이프나 그런 걸로 하시면은 테이프가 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캡톤 테이프 하나 구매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극성을 유의하셔야 되고, 여기 보면 IC에 보면 동그랗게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어요. 이게 파여져 있는데 이쪽 부분이 1번이라는 얘기예요. 붙이는 게 좋으니까 한쪽을 이렇게 했으면 납을 녹이고 IC를 살짝 눌러주세요. 고정을 시켜줬으니까 이렇게 네, 건드려도 잘 움직이지 않아요. 한쪽을 고정을 해놨으니까 네, 일단 이렇게 대충 납땜을 해줬고요. 나중에 조금 플럭스를 먹여서 조금 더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화면을 보면서 하느라고 <laughs> 납땜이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지금 대충 됐는데 납땜이 제대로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 그 마법의 액체 플럭스를 조금 소량 사용을 해서 납이 좀 잘 먹을 수 있도록 갖다 대주기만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납땜이 잘 됐습니다. IC가 뭐 엄청 딱 깔끔하게 위치를 딱 제가 자리 잘 잡은 건 아닌데, 네, 요 정도만 해도 여기까지만 하면 뭐 아무런 이제 좀 부딪힐 게 없을 겁니다. 네, 이제 다이오드를 납땜을 해줄 거고요. 네, 이렇게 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실크 데이터, 요 하얀색으로 그림 그려져 있는 게 이제 실크 데이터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띠 있는 부분은 이렇게 띠 있는 이렇게 맞춰서 납땜을 해주면 됩니다. 부품을 이제 꽂고, 일단 부품을 이렇게 휘어서, 네, 일단 부품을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꽂아주면 되고요. 여기에다 바로 그냥 납땜을 하셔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난 뒤에서 할 거다, 그럼 이쪽에서 이렇게 납땜하셔도 됩니다. 대고 해주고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니퍼로 이렇게 잘라주고요. 근데 이제 어차피 이게 양면 기판이라 네, 여기까지 그냥 납이 먹어요. 그래서 다음 부품은 위에서 한번 납땜을 해보죠. 대고 해주고 대고 납땜해주고. 네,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더 쉽기도 하죠. 양면 기판이 이런 부분이 좀 좋습니다. 뒤에까지도 납이 충분히 먹긴 먹어요.
아까 저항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저항이 다 동일합니다. R1부터 납땜을 해줄 건데 여기 보면 이제 구멍 두 개 있고 이렇게 저항의 모양을 이렇게 그려놨잖아요. 네, 여기에다가 그대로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꽂았는데 저항의 사이즈가 좀 커서 완전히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사이즈가 안 맞기 때문에 다리 하나는 이쪽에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지금 요 R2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부품을 세워버렸습니다. 이렇게 저항을 세우게 되면 부품이 사이즈가 안 맞아도 주변 다른 부품들한테 간섭을 전혀 주지 않습니다. 뭐 물론 위로 올라와서 뭐 케이스 같은 거에 이제 걸리적거릴 수는 있는데 뭐 사실 얘는 지금 케이스가 없는 모델이니까 뭐 상관은 없고요. 뭐 이런 방식으로도 납땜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다만 이제 덜그덕거리겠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는 R3, R4. 네, 얘도 이제 부품을 이렇게 세워서 꽂아줬고요. 저항 쪽은 다 끝난 거예요. 다음은 L1이라는 부품입니다. 얘도 이제 극성은 따로 없어요. 지금 저항 때문에 사실 좀 덜그덕거리면서 불편하니까 이제 위쪽으로 조금 납땜을 해주도록 해볼게요. 불편하네요. C4번 33이라고 써져 있고요. 네, 세라믹 콘덴서입니다. 얘도 극성이 없어요. 납땜하실 때 불편하면은 잠깐 이렇게 휘었다가 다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너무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부품이 이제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 다음으로는 C3번 세라믹 콘덴서에 104라고 적혀 있습니다. C5번도 동일하게 104라고 적혀 있어요. 전해 콘덴서는 C1과 C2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극성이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얀색 띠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라고 이제 적혀 있기도 하고요. 다리 길이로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전해 콘덴서까지 납땜을 해줬습니다. 극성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요 Q1을 납땜을 해줄 겁니다. 모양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네, 이 모양대로 그대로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발전기가 하나 있는데 이제 크리스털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는 LED, 다리가 짧은 쪽이 마이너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 오디오 잭, 여기 폰이라고 써져 있는데 오디오 잭이 그냥 이렇게 쑥 빠져버려요. 왜냐면 이제 다른 부품들의 높이가 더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 문제 있을 때 어떻게 해결을 하면 되느냐, 얘는 맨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제 스위치를 하나씩 이제 달아, 반대로 넣으려고 하면, 다른 방향으로 넣으려고 하면 사이즈가 안 맞기 때문에 다리가 안 맞잖아요, 길이가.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부분으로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스위치 부분들 다 부품을 넣어 줬고요. 네, 여기도 보면 지금 이제 스위치까지 조립하고 납땜까지 이제 다 해줬고요. 보면 생각보다 부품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뭔가 오밀조밀 있으니까 되게 뭔가 복잡해 보이는 것처럼 이제 느껴지는데, 이제 오디오 잭을 이제 조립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 오디오 잭이 이렇게 넣고 납땜을 하려고 하면 이게 덜그덕거려요. 그런 경우에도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그래도 조금 덜그덕거린단 말이죠. 요런 커넥터 부분들이 이어폰을 이제 계속 뺐다 꽂았다를 이제 반복을 하게 되면 이게 많이 흔들리면서 납땜한 부분이 이제 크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살짝 고정만 해놓은 상태에서 다시 자리를 한번 잡아줄 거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틈이 아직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살짝 지금 고정을 해놨으니까 그 상태에서 얘를 눌러줄 거예요. 반대편 손으로. 반대편 손으로 눌러준 상태에서 얘를 살짝 건드리면, 눌러준 상태에서 자리를 잡고, 약간 틈이 있었는데 틈이 없죠. 반대편에서 이제 눌러주면서 납땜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나머지 부분 납땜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는 요 이제 헤더핀을 하나 해줘야 되는데, 얘도 약간 손으로 눌러주는 방식으로 이제 할 건데, 요거는 전에도 몇 번 보여드렸었던 것 같아요. 헤더핀 납땜하는 방법. 네, 고정이 됐습니다. 회로도 봤을 때는 요 점퍼를 요 두 번째, 세 번째에다가 껴주면 되더라고요. 전원 공급을 위한 배터리 케이스. 플러스에다가는 빨간색을 해주면 되고요. 마이너스에다가는 검정색을 해주면 됩니다. 배터리를 꽂아줬고요. AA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갑니다. 파워 버튼을 누르면 LED가 켜지고요. 누르면 꺼지고. 네, 이제 동작을 시켜 볼 건데요. 여기 3.5파이 선을 연결을 했고요. 네, 이 블루투스 스피커로 동작을 시켜 볼 건데, 외부 입력 단자도 있어서 일단 그쪽으로 연결을 했고요. 한번 파워를 넣어 보겠습니다.
네, 리더 민재 씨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저런 매력이 있는지 오늘 처음 알게 됐는데 앞으로 귀여움 담당은 공식적.
오, 지금 생각보다 네, 되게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다음 채널 한번 넣어 볼게요.
네, 그런 고전 음악 가운데 오늘 쇼팽을
네, 이렇게 오늘 라디오 조립을 한번 해봤고요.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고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화면 LCD 창이 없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떤 채널을 튜닝을 하고 있는지 이제 그걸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제가 아마 한 2,000원도 안 주고 산 부품들이거든요. 그 2,000원에 비하면은 퀄리티는 나쁘지 않았다. 2,000원의 값어치는 하는 것 같다. 물론 요즘에 누가 이렇게 라디오를 이제 듣겠어요. 그냥 휴대폰 앱으로 듣거나 그렇게 하는 게 거의 대부분일 건데, 그냥 재미로 이제 해봤었던 거고요. 내가 이런 거를 한번 납땜을 해서 동작을 시켜봤다라는 거에 의미를 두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의 의미를 갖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아마 강좌 보시면서 이제 아셨겠지만 예전이랑 좀 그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막 계속 뭐 이제 조명이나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제 틀어지고 안 맞고 어떤 건 어둡게 나오고 어떤 건 깔끔하게 나오고 막 이제 그런 걸 느끼셨을 건데, 그런 부분은 조금 양해를 이제 부탁드리고요. 네, 그런 부분 감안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제대로 준비를 해서 계속 이제 수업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컨텐츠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